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 나오는 주의 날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혹 영으로나 혹 말로나 혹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아니할 그것이라. 아, 이 말씀은 그 주님 앞에서 모인다고 했기 때문에 분명 휴거에 관한 말씀이죠. 그런데 주의 날이 이르렀다 하는 것은 원어에 보시면은 완료 시제로 쓰여 있습니다. 뜻은 무슨 뜻이냐면 이미 그 날이 왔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주님께서 실제로 몸으로 다시 오신다는 것을 부인하는 것이 되죠. 왜냐하면 주님께서 몸으로 오시지 않았는데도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 이렇게 했기 때문이죠. 아, 그렇게 되면 또 휴거도 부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어떤 이단이 이미 주님께서 오셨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오신 것은 영적으로 이미 천년왕국이 시작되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말씀하실 때 그것은 주님께서 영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몸을 입으신 그 주님께서 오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타임라인 다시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우리가 삼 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에 있죠. 좀 있으면 이제 삼 차 대전이 일어나고 그 후에 삼 차 대전이 끝나면서 칠 년 언약이 맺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두 증인이 증거하러 오시고요. 삼 년 반 동안. 그리고 그때를 우리가 평안의 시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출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가 이제 성도들에게 환난을 주는 환난의 시기가 삼 년 반 동안 있게 되고요. 그리고 주님께서 지상으로 재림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지상으로 재림하신 이후에 천년왕국이 있게 되죠. 물론 휴거는 여기 적그리스도의 출현 전후로 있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주님께서 곧 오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곧 오신다고 말할 뿐 아니라 이제 휴거는 내일이라도 일어날 수 있다고 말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성경을 살펴보면 휴거의 타임라인이 있음을 볼 수가 있고, 그러한 타임라인을 가장 잘 제시하는 책은 계시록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계시록을 읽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일 장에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계시록의 위의 말씀은 계시록은 이해하기 어려운 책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이 이해하기 어려운 책이라면 어떻게 그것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분명히 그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실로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일어날 일들을 살펴보아서 그 때와 시기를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본 바로는 지금 우리는 여섯째 나팔이 불기 전에 있으며 그 여섯째 나팔은 곧 삼 차 세계대전입니다. 많은 이들이 삼 차 대전을 통하여 어려움을 당할 것이 예상되지만 그러한 일이 있는 것은 회개하게 하기 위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